성락교회 주일설교 서로 화답하며 주께 찬양하라를 듣고 어제 수요일 저녁 집회를 찬양집회로 바꾸었습니다. 오랫동안 찬양하지 못했는데 막상 입을 열어 찬양하자 눈물이 멈추지 않고 흘러내렸습니다. 1시간 동안 찬양하고 마치는 기도 시간에도 계속 눈물이 쏟아지며 주님께 드리고 싶었던 말들이 노래를 통해 표현되었습니다. 성도들의 마음도 크게 고무되어 서로 깊이 감동하였습니다. 찬양에 이렇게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새삼 깨닫습니다. 찬양은 우리에게 믿음을 가득 채워주었습니다. 마치 이동안 주님께 하고 싶었던 말들이 한순간에 다 풀려나간 것 같았습니다. 이 기간의 연약함이 찬양을 통해 다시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셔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우리의 머리카락 한 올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이 참으로 우리와 함께 하셔서 저와 교회 성도들이 찬양 가운데 우리 주님을 우러러 바라보게 하셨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결코 변하지 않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형통할 때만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가운데 더욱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연약할 때 기도는 잘 나오지 않지만 찬양을 통해 우리는 다시 주님 앞에 서게 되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과 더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 이 혼란한 시대에 내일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이 동행하시고 주님이 도우시며 주님이 인도하시고 주님이 함께하시기에 모든 위험이 변하여 평안이 될 것을 믿습니다. 모든 것은 주님의 손 안에 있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주님이 나의 아버지이심을 생각할 때 감사의 눈물이 절로 흘러나옵니다. 어제 저녁의 찬양은 우리에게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함께 모여 드린 찬양이 이렇게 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원래 수요일 집회에는 30분 정도 찬양 시간이 있었는데 찬양을 인도하는 이가 없어 조금씩 줄어들고 결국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감독님의 가르침 덕분에 제가 깨어나 교회에서 찬양이 결코 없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어제의 찬양 집회를 통해 찬양의 중요성을 깨닫고 찬양은 주님과 더욱 친밀하게 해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특히 환경이 어려울 때 더욱 찬양해야 하는 것은 찬양이 사단의 모든 궤계와 공격을 물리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와 우리 교회 성도들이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도 서로에게 주님을 찬양하자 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